또 제일 어려운 게 부정 방법의 거래를 요구하는 사람들, 술로 뇌물 그런 거를 받길 원하는 업체도 있었고 사람도 있었고. 제가 고집이 있어요. 옳다고 생각하면은 그 길은 그냥 갑니다.
네.
경영이라는 정의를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경영자는 옳은 일을 올바르게 하는 사람이란 말이죠.
네.
하나님 방식으로 옳다고 생각하면 그냥 가면 되죠. 정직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어떤 말씀 중에 내 인생이 내 거냐, 거기서 제가 충격을 받았죠. 이게 내 인생이 내 거가 아니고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그 말씀에 제가 뒤집어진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회개를 시키시는데 엄청난 죄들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기억나게 하면서 회개를 하라고 하셔서 거기까지 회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 털린 거죠. 하나님은 내가 새로워지길 원하시는구나. 이 모든 게 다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때 이제 회사는 어떤 상황이었느냐.
네.
이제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시작했거든요. 세금 내고 월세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하니까 이게 이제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바닥으로 치려고 했던 그 초입 단계였습니다. 신앙으로는 내가 새로워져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눈을 뜨고 나서의 이 현실 세계는 아주 어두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신앙은 깊어지고 사업은 더 어려워지고. 오죽하면 그렇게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 나 이 사업 망하게 해달라고. 빚을 지기 시작하는데 그 빚을 갚을 길은 없고, 교회를 가면 천국인데 나오면 지옥이에요. 채권 채무 전화들이 오기 시작하는데 사면 초가의 상태가 온 거예요. 막힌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바라보는 방법, 또 사업으로는 기술적으로 준비 안 됐던 것들. 그런데 거기가 끝인 줄 알았었죠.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이미 시작을 하셨더라고요. 기술적인 걸 구축할 수 있는 지혜를 이미 오래전부터 던져주셨는데, 그걸 그냥 뭐 별 의미 없이 급하니까 고객들한테 잘 대응하려고 이것저것 습득한 그 기술이 기술이 돼버린 거예요.
네.
예, 그렇게 되면서 영적으로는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이제 한 7, 8년쯤 지났을 때인데 보니까 1대1로 제가 회복이 많이 됐더라고요.
네.
예, 되면서 신앙이 성장될 수 있는 기반이 어느 정도 또 갖춰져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IMF를 맞은 거예요.
네.
IMF를 맞았는데 IMF 때 저는 웃었어요.
어.
예, 왜 그러냐면 환율이 올랐을 때 제가 했던 수출한 것, 또 외국에서 받을 커미션 이런 것들이 뭐 엄청나게 폭등을 하니까 저는 수입이 오히려 늘었죠.
네네. 맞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표정 관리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신앙적으로도 한 7, 8년 됐고 사업을 한 지는 근 이제 10년쯤 가깝게 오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회복을 시켜주시는데,
네. 아유. 네. 음. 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 방언을 해서 받은 말씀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하나님이 당신한테 약속의 반지를 끼워주시는 것 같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신발끈 묶고 운동화 끈을 제대로 묶으면서 멀리 달릴 수 있는 그 준비를 해라.
음.
마라톤 선수가 멀리 달리기 위해서는 옷을 최대한 가볍게 입고 또 신발끈 잘 묶고 그렇게 하고 달린다.
네.
그렇듯이 너도 그렇게 준비하고 달릴 준비하라. 그런 방언의 말씀으로 그걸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때 이제 확신이 쓴 거죠.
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해 주셨구나 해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기술 강화를 했고, 또 신앙은 더 제가 이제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게 1대1을 정말 뭐 올인하다시피 했어요.
음. 네.
예.
네. 음.
뭐 짬만 나면 1대1 강의, 짬만 나면 1대1 대회사역, 짬만 나면 1대1 양육을 하고 막 그랬죠.
네.
그렇게 해서 신앙도 어느 정도 이제 기반이 좀 잡혔고, 뭐 신앙 기반 잡혔다는 게 좀 말하기 어려운 건데, 이제 하나님을 체험으로 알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방법이 어떤 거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예배란 예배는 다 쫓아다니는 거예요.
아.
예배를 드리면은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은데 예배만 드리면 힘이 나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음.
얼마나 하나님이 생기를 북돋아 주시는지 예배 때마다 가면은 새로운 걸 느끼게 해주시고 새로운 걸 보게 하시고 꿈을 품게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예배가 대표님한테는 생명의 양식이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찬양 뭐 한 20, 30분 하고 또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예배가 끝나는 게 아쉬운 거예요.
네. 네.
예. 예배만 들어가면 아주 불이 나는 거죠. 너무 좋고. 그렇게 이제 하다가 사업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넓혀지면서 예, 기반이 잡히고 그래서 실제로 한 10년쯤 사업한 지 10년쯤 신앙생활 한 지 제대로 신앙생활 한 지 한 10년쯤 됐을 때 이제 10살 먹은 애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니 10살 먹은 애가 얼마나 꿈이 많겠어요.
네.
<laughs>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한편으로는 교회, 한편으로는 사업.
네. 네.
아마 시간은 반반 썼을 거예요. 예, 예.
네.
뭐 교회에서 하는 건 다 쫓아다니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은 교회 더 많이 계시죠?
<laughs>
<laughs> 제가 교회 갈 때마다 뵙는 것 같은데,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때 막 양재로 넘어온 거예요.
음. 아, 네.
예, 양재로 넘어왔는데
서빙고에서. 네. 음.
그때 이제 양재로 넘어왔지만 저는 이제 광야에 아직은 있었던 거죠. 예.
네.
그때부터 이제 광야에서의 그 삶이 진짜 이 복이라는 걸 알았던 게 양파 껍질이 다 벗겨져야 되듯이 양파 껍질 입어놓고 속이 어떤지를 보려고 그러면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저 자신을 탈탈 털어서 다 본 거죠.
네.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이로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됐고 또 사업의 뿌리도 제가 봤고 그러니까 내가 안 된 원인이 뭔지 그것도 알게 됐고 그러니까 이제 처방이 쉬운 거죠.
음. 음. 네. 음. 네. 음.
아, 내가 신앙적으로 제대로 안 서 있는 데다가 사업을 했어? 그러니까 그걸 하나님이 뿌리부터 고쳐주신 거예요. 예, 예.
네. 음.
사업에서의 기준, 원칙 이런 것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뭐 이제 제대로 하는 게 없었잖아요. 그때부터 사업의 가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네.
직원은 어떻게 채용을 해야 되고, 기술은 또 어떻게 갖춰야 되고, 고객은 어떻게 상대를 해줘야 되고 하는 그 기준들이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잡혀서 회사다운 회사가 이제 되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네. 음. 네.
사실은. 예.
음.
그 회사의 기업 가치, 그러니까 핵심 가치 중에 선교사님 후원하시는 일, 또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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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9개 나라에 품는 일, 그리고 또 100개의 교회를 섬기는 일, 이 틀은 장로님이 어떤 의미로 그렇게 하신 건지 간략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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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그때 이제 하 목사님이 이천 선교를 선포하시고 나서 우리 2천만 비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게 그냥 좋은 거예요.
네.
예. 야, 저렇게 하는 거구나.
네.
그때부터는 이제 선교사 명단을 갖다 놓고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네.
예, 그래서 선교사분들이 간다 그러면은 그분들 뭐 주소, 뭐 전화번호, 이 은행 계좌 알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제 후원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꿈이 생긴 게 더 많이 좀 해야겠구나 했던 이유가 나는 못 가지만 그럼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면 나도 저렇게 가겠지만 보냄을 받기 전까지는 나는 그러면 내가 실제로 떠나는 선교사가 되기 전까지는 뒤에서 보내는 선교사의 역할을 해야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100명의 선교사를 섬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 그분들이 이제 뭐 어떤 뜻으로 제가 9개 나라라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9개 나라가 아마 좀 후진국들, 살기 어려운 나라에 가 있는 선교사분들한테 우리나라가 후진국이었을 때 선진국 선교사들이 와서 우리를 도왔듯이 그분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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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선교사 명단이 입수가 되고 또 그분들 부자가 알게 되면은 그냥 보내는 거예요. 그 금액의 뭐 다과를 떠나서 예, 보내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 이제 그게 이제 늘어나게 돼서 그때부터 선교사분들을 후원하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섬기게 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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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회사 두비산업이 저희는 이렇게 회사에 투어를 하니까 잘 알겠는데 일반인들, 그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회사가 business to business니까 일반 분들은 모르실 것 같은데요.
음, 음,
이 두비산업에서 생산하시는 향신료와 그 색소가, 천연 색소가 어떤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지 제가 이렇게 <laughs> 자료화면으로 좀 띄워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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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도 많이 아시는, 저도 즐겨 먹는 농심 신라면부터 아주 자주 가는 파리바게트, 그리고 또, 네, 롯데제과, 네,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아, 그 제품 보면, 아, 두비산업에서 만드는, 하나님의 기업에서 만드는 향신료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장로님, 대표님, <laughs> 네, 두비산업이 앞으로 의 비전은 어떻고 또 바라시는 소망은 어떤 건지, 네, 들었으면 합니다.
그래. 네. <clears throat> 가장 큰 소망은
네.
교회 같은 기업의 완성체로 가깝게 갔으면 좋겠어요.
아, 네.
그거는 여기에 속해 있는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잘 믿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고, 또 그분들이 잘 믿음으로 인해서 예배도 잘 드리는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또 그분들로 인해서 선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서 <clears throat> 한 7, 8년 전에 우리 직원들한테 그렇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예배 드리면서. 우리 선교사를 실제로 우리가 파송할 수 있는 그날이 오면 좋겠다.
네.
두비가 세우고 두비가 후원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그런 역할을 어느 선교단체든 어디하고 같이 한번 하면은 좋겠다 하는 그런 꿈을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기업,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그런 크리스찬 기업으로서 명실상부한 크리스찬 기업이 됐으면 하는 게 가장 큰 소망이고 바람이고요.
네.
이제 뭐 품질이나 뭐 이런 제품으로는
네.
일단 뭐 어찌됐든 K-탑이 되고 싶고요. 예, K-탑이 K-클래스죠.
네. 네.
근데 요즘은 K-클래스가 바로 월드 클래스가 되잖아요.
월드 클래스. 네. 네.
한 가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천연색소 같은 경우는 저희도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K-클래스라고 사람들이 얘기는 하는데 그걸 넘어서 이제 월드 클래스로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발판을 잘 만들어서 진력 투구를 하려고 하고요. 또 향신료 같은 경우는 아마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지금 드시고 있는 그 향신료는 세계 top class라고 생각하시고 드시면 돼요.
아, 네.
예, 그 안전성이나 그 품질의 우수성 같은 거는 우리나라에서 제조 생산되는 제품들은 아주 정말 하이 퀄리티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네.
예.
그거는 왜 어떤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우리한테는 힘든 기준이지만 정부에서 설정한 그 기준이 정말 미국도 손들고 독일도 손들 정도로 그렇게 높은 수준의 규격 기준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네. 검증 과정에서.
그렇죠.
네.
그거를 또 이렇게 제조하는 우리 같은 경우는 더 힘듭니다. 그 기준을 까다롭게 맞춰야 되니까.
네.
비록 힘은 들지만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월드 클래스가 되는 거니까요.
네. 네.
그래서 모든 고객들이 두비에서 만든 거는 안심하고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그런 천연 원료, 천연 소재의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 되는 게 또 하나의 꿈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있다면은 이곳에 속해 있는 우리 직원들이
네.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자존감들이 많이 상해 있어요.
음.
예, 자존심이 이제 뭘 많이들 강조를 하는데 자존심을 강조하는 건 교만이잖아요.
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게 자존심인데 남이 나를 높이는 것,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 게 자존감이지 않습니까? 그런 자존감이 좀 높은 직원들이 됐으면 좋겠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직원들이 정말 나는 하나님이 딱 이 지구상에 유일한 한 사람으로 나를 택해서 정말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 하는 그 자존감을 갖고 살아가는 직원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걸 저는 소망합니다.
네. 네.
예.
듣기만 해도 직원들이 너무 가슴이 벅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음.
그리고 이제 뭐 사회적인 사역으로는 뭐 이제 노인 복지를 위해서 저희들이 조금 이렇게 후원도 해왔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넓혀서 청소년, 예, 청소년 중에서도 이제 가출 청소년, 또 지금 홀로서기 하는 청소년들, 이제 고아원에서 출원을 하면은 이제 혼자 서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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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분들을 좀 돕고 싶고, 또 하나는 미혼모, 예, 미혼모들이 굉장히 어려운데 내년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미혼모를 돕는 사역과 그 고아원 이제 막 나가서 혼자 자립해야 되는 그런 청년들을 돕고 싶은 게 이제 제가 남은 인생에서 해야 될 하나님 앞에 빚진 자로서 하나님께 조금 갚아드리고 가야 될 사역이라고 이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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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내 인생의 향신료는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신료는 계피예요.
네.
예, 계피는 향도 있지만 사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의 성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계피가 꼭 크리스찬 같은 모습이죠. 우리가 이제 소금이 자기 자신을 썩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대상물을 썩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고 하듯이 계피는 자기 자신을 내서 남을 따뜻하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녹여서. 네. 네.
그 계피가 꼭 크리스찬의 그런 향기와 따뜻한 걸 품고 있는 향신료 같다는 그냥 비유의 생각입니다.
향기와. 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시나몬이 크리스찬의 모습을 닮았다라고 꼽아주신 최고의 향신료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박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과 그리고 또 늘 즐겨 부르시는 최고의 찬송가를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려고 합니다.
예. 예.
저희 회사분들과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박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회사의 비전과 그리고 소망, 낮은 곳으로 향하는 그 사역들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중보할 것이고 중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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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 대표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